방법이 아닌 방향입니다. 한 주간을 돌아보는 행복의 시간, 속초장로교회 우종범 목사입니다. 인간은 늘 고민하며 살아갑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고민이라는 숙제로 채워가는 존재인 듯합니다. 고민해야 합니다. 고민을 통해 인간은 성장하고 성숙해져 가기 때문입니다. 고민이 없는 인생이야말로 아무 가치 없이 그저 연명하고 있는 삶일 뿐입니다. 인간의 고민은 크게 두 가지로 압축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떻게에 대한 고민이고 두 번째는 무엇을에 대한 고민입니다. 우리 모두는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갈까를 고민합니다. 바람직한 고민입니다. 이 고민이 없으면 우리는 게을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고민을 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을 계획적으로 열심히 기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도 무엇을 위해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지를 모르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목적 없는 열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열심은 결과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열심에 대한 결과가 있으면 꾸준하게 열심을 낼 수 있습니다. 반면 열심히 땀은 흘렸는데 땀에 대한 결과가 없으면 낙심하게 되고 열심히 살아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고 원망하며 그동안의 열심을 멈추고 맙니다. 우리가 열심을 멈추는 이유는 삶의 방향에 대한 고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우선적 고민은 어떻게라기보다는 무엇을이 되어야 합니다. 어떻게라는 고민은 방법에 대한 고민입니다. 반면 무엇을이라는 고민은 방향에 대한 고민입니다. 방법은 물론 중요합니다. 방법에 대한 고민이 없다면 우리의 삶 속에서 맞이해야 하는 많은 문제들을 풀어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방향입니다. 방향 없는 방법은 목적지 없는 항해와 같습니다. 열심히 험한 파도를 헤쳐가고 있긴 하지만 연료가 떨어지는 순간 배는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열심이라는 인생의 연료가 떨어지는 순간 낙심하고 좌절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은 방향 잡기입니다. 먼저 내 삶의 방향을 설정하고 그 방향에 맞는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 신앙의 능력입니다. 방향 없는 방법은 오히려 우리의 삶을 의미 없는 열심 속에 가두게 되고 상대방의 존재를 열심이라는 잣대로 저울질하며 또 다른 상처를 주게 될 뿐입니다. 열심히 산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이유는 바로 이 때문입니다.
직장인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이직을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지금의 일에 만족하지 못하다는 반증이겠죠. 일을 바꾸면 행복할 거라고 기대합니다. 물론 새로운 행복을 꿈꾼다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행복은 일만 바꾼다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단순한 개념이 아닙니다. 진정한 행복은 일을 바꿔서가 아니라 일에 대한 태도를 바꿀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아야 합니다. 방법을 바꾸는 게 아니라 방향을 바꾸어야 행복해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내용의 대부분은 방법에 대한 기도가 많습니다. 방법을 기도하지 않으면 이 세상을 올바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방향을 기도해야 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살아간다 하더라도 방향이 올바르지 않다면 그 열심이 우리 삶을 올바로 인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의 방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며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방향이 될 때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 삶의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직 내 삶의 방향이며 십자가의 능력이 오직 내 삶의 방법임을 고백하며 오늘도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